본문 일 볼게. One of the best things that travel give us is the memories. 여기가 동사죠? 네. 관계대명사 성립되고 수식하고 one of the 복수명사 썼고요. 특히 이 one of 표현은 안쪽에 최상급 주로 들어갑니다. 최고의 것들 중 하나 이런 식으로. 음. 여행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디오가 없죠? 이 아이오고 수여동사였고요. Gives. 그래서 디오 없어서 목적격 관계대명사니까 생략이 됩니다. 우리에게 거꾸로 해석해서 우리에게 여행이 줄 수 있는 최고의 것 중 하나가 기억들이다. 장소에 대한 기억들이다. 우리가 방문했던 장소. 그리고 특별한 경험들이다. 우리가 가졌던 거기에서. 네, 여기도 관계대명사가 각각 어, 생략된 게 보이고요. 다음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 목적 나타내는 to부정사 용법이고 to hold on, hold on 하면 이제 지니다란 뜻이죠. 이런 소중한 기억에 머물다, 지니다, 머물다가 더 맞겠다. 이제 머물기 위해 우리가 자주 bring home, 집으로 가져오는 건 이것도 일종의 어, 집으로 가져온다, 뭐뭇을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수여동사 형태로 쓴 거죠. 네, 요, 요 표현도. Souvenirs는 기념물. 이러한 기념물들은 뭐 하는 경향이 있다. Tend to 부정사 쓰잖아요. 그래서 be object를 써서 물건인 경향이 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죠. 이 부분 동사를. 어, postcard, 냉장고에 붙이는 자석, and keychain 같은. 하지만 어, souvenir는 doesn't have to be, doesn't have to be 해석은 뭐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need to be 바꿔도 되고요. 어, 어떤 것이 필요 없다. 구매된 피피를 썼고 상점에서, 선물 가게에서. 사실상 어, 이 souvenir라는 말, 이땐 요걸 둘 동격으로 보면 돼요. 말, 즉 어, 요 옆으로 뉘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그 일종의 고유명사로 그냥 대체해서 쓰는 겁니다. 그래서 souvenir라는 단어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Souvenir라는 단어는 의미한다 기억을 프랑스어로서. 그래서 어, whatever brings back memories could be called a 어, souvenir 했는데 whatever 하면은 anything that으로 고칠 수 있어요. The thing that이 아니라. 음, 그래서 무엇이든지 어떤 것이든지 기억을 가져다주는 어떤 것이든지 뭘 수, 불릴 수 있다. 바로 어, 기념품으로 불릴 수 있다. Then what can we keep as souvenirs to preserve our travel memories other than ordinary gift shop products? 의문문이고요. 그죠? 무엇이 우리를 keep, souvenir를 갖게 유지할 수 있게 해줄까? 그러니까 어, souvenir로서 뭐 하기 위해? 보존하기 위해 우리의 여행 기억을. 네, 따라오고 계시죠? 뭐와는 다르게 other than 일상적인 gift shop의 물건들과는 다르게, 상품들과는 다르게. 그죠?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가질 수 있을까? 이때 keep 뒤에 목적어가 없잖아요. 여기 what으로 와 있지. 의문사 항상 앞으로 가니까. 그래서 기념품으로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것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한번 살펴봅시다. What other travelers do 여기까지를 what절로 보면 돼요. 다른 여행객들이 하고 있는 것을 살펴봅시다. 어, 뭐 하기 위해서? 그들의 여행 기억을 오래 머물도록 하기 위해서. 이때 이제 이게 목적어 make 사역동사고요. 그래서 목적격 보어로 last 동, 동사죠, 동사. 그래서 유지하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to로 바로 가볼게요. Buying souvenirs and taking photos can be good way. 끊고 to remember a trip. 여행을 기억하기에 훌륭한 방식일 수 있다. 네. 일종의 동명사구나 나 이런 거죠. 하지만 대부분의 시간에서 우리 내가 이러한 것들을 어딘가에 저장을 하고는 했다. 그리고는 별로 ever look at them. 그들을 좀처럼 보진 않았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Hardly가 준부정어잖아요. 그래서 거의 뭐뭐 않다. 그러므로 그것들은 음, 천천히 잊혀져 갔다. 그래서 I came up with 떠올렸다. 떠올렸다. 내 자신만의 방법. 그래서 이런 방법의 이런 단어, method 같은 단어 of 붙이면 동격으로 그냥 뭐뭐 하는 방법 해서 기억을 저장하는, 보존하는 방법 이렇게 해석하면 되죠. 좀 더 흥미로운 그리고 가시적인 방법으로. 눈에 띄는 방법이죠. Visible. I started 또는 to도 써도 되고요. I started doing this two years ago when I got an opportunity 뭐 할 수 있는 게 어, travel around Europe with one of my best friends. 넘어갈게요. It was a spontaneous trip. 즉각 즉발적 여행. 어, so we relied mainly on 음, 주로 의존했다 uh, paper maps from hostels or tourist information office. 세월이 묻어나는 단어예요. 핸드폰으로 다 하면 되죠. Every day we planned our route and sightseeing stops. 관광 지역을 이제 stops 이렇게 얘기한 건데 stops는 동사가 아니죠. 그냥 멈춰, 그러니까 정거장을 의미하는 거니까 관광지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우리는 계획했다. 우리의 루트, 경로 그리고 sightseeing stops를 그냥 관광지를 지도, 지도상에다가. When I returned home 돌아왔을 때 I realized that 생략하고 I had accumulated 하면은 had 피피니까 어, 축적을 했다. 많은 지도들을. 됐죠? And suddenly I thought that I could make a souvenir out of them. 그들로부터라는 뜻이죠. 지도들로부터. them, 지도들로부터 기념품을 만들 수 있었다. I began by cutting out some landmarks from the map. They showed, they showed the best parts of our trip. 네, 관계대명사를 써서 보여주었던 최고의 우리의 장소를 예를 들어서 에펠타워 같은, Saint Peter's Basilica 같은, 그리고 콜로세움 같은. Then I got an ordinary plate.
평범한 plate를 어, 가져다가 got and pasted the map. 어, 지도를 부착했다. 지도 조각들을, 랜드마크를 잘라서 음, onto it, 그 plate 위에다가 using, 사용하면서 special glue. Finally, I put a layer of a sealant. Sealant 한 층, 한 겹을 붙였고 over the whole plate. 뭐뭐 하기 위해서 the paper would not fade. Fade가 사라지다니까 바래거나 혹은 wear out 하면 닳다. 시간이 지나면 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라고 하면 되죠. So that 용법이 중요합니다. 뭐뭐 하기 위해서. 그게 좀 쉽네요, 많이. The result, 결과는 멋진 decoration이 되었다. That I can look at every day. 매일매일 내가 쳐다볼 수 있는. 네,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눈에 안 띄니까 안 본다는 음, 게 단점이었잖아요, 그지? It is also a terrific, terrible이 아니에요. 끝내주는이에요. 끝내주는 어, 기억을 상기시켜주는 것. Reminder of every place I visit. 내가 방문했던 모든 장소에. 네, 또 관계대명사 어, 대시 생략됐네요. 자, 어, 삼 과 아니, 본문 삼. Keep charms on bracelet. 어, 이게 이제 팔찌잖아요. 팔찌에다가 이제 장식 charms, 장식을 keep 가지는 거. Sarah. Shortly after my wedding thirty years ago, I went on a road trip with my husband. 삼십 년 전 내 결혼식 직후 나는 road trip을 남편과 함께 떠났고 I started in New York City and drove across the entire country to San Francisco. 가로질러 갔다는 뜻이죠. Drove across 나라 전역을 어디까지? 샌프란시스코까지. There, 거기에서 at a tiny souvenir shop, my husband found a bracelet charm in the shape of the Golden Gate Bridge. When I saw this cute little charm, 한 단어네요. I thought it would be a great souvenir to remember the trip. So I bought it to hang on my silver bracelet. 그래서 나는 그것을 샀다. 뭐뭐 하기 위해서. Hang on 걸어두다죠. 나의 silver bracelet. This, this 이러한 행위가 앞문장이죠. Turn out 되었다. To be 뭐뭐로 beginning 시작으로 되었다. 어, 일생의 어떤 전통, lifelong 오래 지속된 전통으로. After a few months, my husband and I got a chance to travel to Moscow. There we happened to find a tiny Saint Basil's Cathedral charm. And 그것이 it reminded me of 예, remind A of B라는 숙어를 씁니다. Of를 씁니다. 그래서 나에게 뭐뭐를 상기시키다. The first charm from San Francisco. Without a moment hesitation, 주저함이니까 주저하는 순간 없이 즉시라는 의미죠. We bought it. 그것을 사서 어, to add to 추가하기 위해 to the bracelet. 한 bracelet 계속 모으는 거죠. 그 당시 이후로 we have managed to find the perfect charm on every trip.
우리는 해냈다. 찾아냈다. 완벽한 charm을 매 여행마다. 그 다음 we now, 지금 우리는 거의 스무 개의 다른 charms들이 있고, 즉 짝대기 즉 한 여행, 각 여행으로부터 하나씩 어, 하나씩 이렇게 되죠. One. We have a Taj Mahal charm from India, a Parthenon charm from Greece, and then and even an elephant charm from Kenya. As my children grew up, 우리 아이들이 자랐을 때, uh, they helped choose some of the charms. 그들 중에 몇몇을 고르도록 도와주었고, so 우리 가족 모두 다 whole family can look at back at every trip. 우리는 모든 여행을 되돌아볼 수 있었다. 우리가 함께 다녔던 we have taken together. 그죠? 네, 취했던이니까 다녔던 모든 여행을 되돌아볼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네. 일단 본문 일, 이, 삼 여기까지.